오늘도 역시 빅스보다 더 싸거나 빅스에는 없는 특가 노트북을 소개해드립니다. 만들다 보니 벌써 세 번째 영상인데요. 오늘도 핵심만 빠르고 간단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MSI GF76 RTX 4060 모델입니다. 17.3인치 대화면 인텔 13세대 i7 13620H에 RTX 4060 탑재 모델로 현재 가격이면 4060 모델 중 가장 가성비가 좋은 모델인 것 같습니다. 최대 할인가 134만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GF76 시리즈는 넉넉한 화면 크기에 준수한 성능과 가성비로 꾸준하게 인기를 유지하는 제품입니다. 그래픽카드 TGP가 105W로 최대 140W에 비유하면 아쉬워 보일 수 있는데요. 4060의 테스트 영상들을 찾아보면 105W에서도 거의 100%급 성능을 뽑아주기 때문에 140W가 아니라도 성능에서 손해보는 것은 거의 없을 듯하며 오히려 발열관리에서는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딱 한 가지 아쉬운 건 디스플레이 밝기와 색감 정도일 듯합니다. 두 번째는 HP 15 FD0096TU 모델입니다. 인텔 최신 13세대 저전력 프로세서인 i5 1335U를 탑재하고 출시된 제품으로 SSD와 램 구성도 넉넉하고 디스플레이 스펙도 300니트의 sRGB 100%급으로 준수합니다. 거기에 윈도우 11까지 포함해서 현재 70만원에 구매가 가능한데요. 요즘 HP 노트북들이 가성비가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i5 1335U는 15W급 저전력 CPU지만 12세대 28W급인 i5 1240P와 비슷한 벤치마크 점수를 보여줍니다. 오히려 싱글 코어 성능은 더 좋기 때문에 단일 작업에선 더 유리할 듯합니다. 무게도 1.6kg으로 보급형 15.6인치에선 약간 가벼운 편에 속하고 HP가 외국 기업 중엔 AS도 괜찮다고 평가받기 때문에 여러모로 고려해봤을 때 가격 대비 꽤 메리트 있는 제품인 듯합니다. 다소 부실한 포트 구성과 PD 충전을 지원하지 않는다는 점은 약간 아쉬운 부분이지만 이 정도 스펙과 가격이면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세 번째는 LG 울트라PC 15 MX570 모델입니다. LG의 가성비 노트북인 울트라PC에 MX570 외장 그래픽 탑재된 모델로 윈도우 11까지 포함해서 현재 87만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인텔 12세대 i5 1240p에 MX570 외장 그래픽을 탑재해서 사무용으로는 당연히 차고 넘치는 성능이고 간단한 게임을 할 때도 쓸만한 성능입니다. 요즘 내장 그래픽도 많이 좋아졌다고는 하지만 아무래도 외장 그래픽과는 차이가 큽니다. 디스플레이는 15.6인치 FHD 해상도인데 자세한 스펙이 나와있진 않긴 하지만 이전 세대 모델이 밝기 300니트였던 걸로 확인되어 이 제품도 밝기는 300니트, 색감은 NTSC 45% 정도로 낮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저가형인 만큼 디스플레이에서 원가 절감은 어쩔 수 없는 부분인 듯합니다. 그래도 화이트의 깔끔한 디자인과 국내 대기업의 AS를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윈도우 11이 기본 설치된 모델이라 87만원이면 나름 가성비가 좋아 보입니다. 2.5인치 저장장치 추가가 가능하며 램도 추가 슬롯이 있어 16기가 듀얼 채널 구성이 가능합니다. 네 번째는 델 G15 5521SE RTX 3070 Ti 모델입니다.
현재 역대급 가격인 174만원에 구매가 가능한데요. 인텔 12세대 i7 12700H에 TGP 140W RTX 3070 Ti를 탑재, 15.6인치 QHD 해상도 400니트 밝기 DCI-P3 99%급 색역에 240Hz 고주사율을 지원하며 1TB SSD 16기가 램에 윈도우 11 포함 구성입니다. 고성능의 상급 디스플레이 윈도우 11 포함 구성임을 감안하면 가성비 상당히 괜찮은 편이고 이 정도 사양이면 안되는 게임이나 작업은 없다고 보셔도 됩니다.